안녕하십니까. 여의도 빅이슈입니다. 아, 금일 사월 삼일이고요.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입니다. 아, 아침에 여섯 시 이십 분 정도의 장전 전망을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내용은, 어, 주요 뭐 한 몇 가지 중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미국 나스닥은 지금 평이하게 지금 가고 있는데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요. 어, 미 실업 폭증에도 유가 폭등을 했습니다. 어, 뭐 오일이 이십사 점 팔육 급등을 했었고요. 어, 그런 부분에서 다우가 이 점 이사, 나스닥이 일 점 칠이, 유럽이 강보합으로 마감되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삼 점 이팔 상승한 바 있습니다. 어, 트럼프가 사우디와 러시아가 최대 천오백만 배럴 감소를 발표할 것이다. 뭐 긍정적인 트위터 글을 언급하고 향후에 사우디가 긴급 오펙 회의를 열 것이다. 뭐 주요 참가국들이 감산할 경우에는 자기들도 감산 고려하겠다라는 기사가 있으면서, 어, 관련돼서 이제 유가가 급등을 한 바 있습니다. 어, 세브론 관련돼서 미 쪽의 정유업체가 좀 급등을 했었고요. 어, 금일 한국 시장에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오일 이런 부분이 좀 급상승 출발 급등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다만 금일 장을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이미 사월 이십사일에 이미 선반영되어 급등했고요. 장 초반 또 급등 예정이기 때문에, 어, 지금 들어가서 뭘 하겠다 이런 부분은 조금 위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 초반은 급등을 하겠죠. 하지만 그런 관련돼서 트럼프가, 어, 세일 업체들, 자국 내에 이제, 어, 뭐 정유업체들을 만나면서, 아, 우리는 내리지 않을 거야, 뭐 감산하지 않을 거야, 이런 부분을 다시 언급한다라고 하면은 유가는 조정에 실패를 하고 그런 부분에서, 어, 하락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정유주가 금일 수혜 대상이긴 하지만, 어, 거래를 할 만한 대상은 아니다. 다만 거래를 할 만한 대상은 오히려 어제 테슬라 관련돼서 장중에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하락이 됐습니다. 하지만 장 마감에 음, 어, 이거 좀 자동차 판매가 아닙니다. 어, 이게 좀 잘못 올라왔네요. 어, 일 분기에 이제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소식이에요. 그 요부, 아, 자동차 판매 맞습니다. 사, 팔만 팔천사백 대 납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이 예상치가 삼회되면서 급등을 하게 지금, 지금 급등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그 부분에서 금일 좀 관련 있게 좀 뭐 단타로 보시면은 국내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시총이 큰 놈만 요렇게 뽑아놨습니다. 그래서 장초 급등할 수 있으니 조금 조정되면 단타 대응하세요. 시초가 들어가지 마시고 조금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구간에 보시고, 어, 이, 삼 퍼센트나 뭐 아니면 삼, 오 퍼센트 좀 기대를 하시라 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뭐 단타를 하실 부분에 한해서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마이크론, 퀄컴, 뭐 인텔 이런 부분에서 좀 많이 올라갔고요. 애플도 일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한 바 있습니다. 어, 애플은 파이브지 폰 가시화 좀 소식이 있고요. 어, 그 외에 바이오 쪽 사노피 엘러간이 일 점 오 퍼센트대, 엔비디아가 오 퍼센트대 상승했고, 통신 관련된 에릭슨 노키아가 이 점 이 퍼센트에 상승한 바가 있습니다. 어, 저희 종목 중에서 주로 뭐 차트를 좀 보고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장 시작 십 분 전입니다.
어, 죄송합니다. 장시가 십 분 전이라고 지금 안내가 났는데 일단은 방송을 빨리 마무리 짓고 저도 장시장으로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에프알, 알에프, 케이엠더블유, RFHIC. 어, 이게 연동이 또 안 됐네요. 아, 자, 다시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치에프알. 어, 지속 상승하고 있고요. 케이엠더블유, 뭐 이월에 비해서 지금 현재 더 상승폭이 지금 상향되고 있죠. RFHIC 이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사만 이천 원, 이걸 삼만 원대 잡아도 지금 현재 사십 퍼센트 상승을 한 겁니다. 코로나에 상관없이 지속 우상향, 그리고 뭐 어제도 양매수가 좀 들어왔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제 장전 전망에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중국 쪽 나름대로 뭐 화웨이 쪽 관련되는, 어, 물량이 좀 크게 늘어날 거다. 그래서 트랜지스터 공급하고 있는 알에프에이치가 수혜 대상으로 올라갑니다 라고 어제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게 대한 뭐, 뭐 내용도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알에프텍 지속적으로 바닥 짚고 우상향하고 있고요. 파이브지 쪽은 뭐 계속적으로 잘 간다. 이, 사분기, 삼, 사분기 최대 수확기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RFHIC, 삼성전자 지난주 <clears throat> 일요일날 삼성전자를 버리시고 케이엠더블유, RFHIC 들어가시면, 어, 수익이 삼성전자 일 년, 이 년 수익치보다 낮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주 동안의 수익이 그 정도가 벌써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신 분들은 뭐 저런 거고, 아니면은 뭐 아닌 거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좀 뭐 관여하신 분들은 뭐 잘 살아남으셨을 거고, 그러지 않은 분들은 조금 왜 안 갔지 뭐 그렇게 생각을 좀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파이브지는 아니지만은 제이엔티씨, 어, 저 핸드폰의 이제 화면, 그 다음에 어, 카메라 뒷면에 유리 보호 관련되는 주인데 뭐 한 수익 일천억 정도 나는 그런 회사입니다. 뭐 반등, 뭐 바닥 찍고 지금 거의 다 회복 추세에 지금 올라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오늘 뭐 파이브지 관련돼서 그리고 핸드폰 관련돼서 애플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애플 관련주인 비에이치도 상승을 폭을 조금 늘려 나갈 거로 예상이 됩니다. 아, 오늘 아침에 언급된 종목 중에서 몇 가지 뭐 언급을 좀 드렸던 엘지화학, 이차전지 관련주고 지금 이제 쭉 테슬라 관련주인데 그렇게 상승폭이 높지 않았죠. 뭐 바닥 찍고 올라왔다가 어, 이차전지 관련돼서 뭐 전망이 좀 불투명해서 좀 조정을 안 받았는데 오늘은 조금 많이 좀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 단기 종목으로 좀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장 초반 급등하면은 그 부분은 피하시는 거고 그러지 않으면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삼성 에스디아이도 지금 현재 오늘 조금 많이 올라갈 걸로 보이고, 에코프로도 지금 현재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죠. 에코프로 비엠의 모회사기도 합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시총이 큰데 어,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거고, 포스코케미칼 요렇게 조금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차전지 쪽을 어, 단기로 좀 보고 대응을 하자. 뭐 그리고 너무 장 초반에 올라가면은 조정된 이후에 좀 사셔라. 그렇게 해서 뭐 이, 삼 퍼센트는 충분히 먹는다. 뭐 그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자, 오늘 어제의 자 코스닥, 어제 제가 장전 전망에 말씀드렸습니다. 연기금 쪽에 대해서 출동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했고, 오후 두 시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기관에 연기금 쪽에 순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어, 육 거래일 만에 기관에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 외국인들은 계속적으로 팔고 있다. 뭐 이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고요. 오늘 조금 기관 매수가 더 들어오길 좀 바랍니다. 다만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유의사항도 좀 언급을 드릴 겁니다. 증권사 리뷰 파라다이스 적자 전환 예상, 그럼 하지 말아야 되죠. 금호석유 눈부신 어닝 서프라이즈 관련돼서 뭐 일 큐 영업이익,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거는 어, 환경 컨센서스 보시면 다 나오는 내용인데 뭐 좋은 것만 추려서 제가 말씀드렸고, 금호석유는 오늘 뭐 유가가 급등하면서 아마 장 초반에도 급등을 하기 때문에 사라고 올려놓은 거 아닙니다. 그냥 보시라는 거고, 오리온 중국 마켓 쉐어 상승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뭐 키움중에서 조금 뭐 내용들이 나온 거고요. 어, 사월 삼일 저희들 파이브지 관련돼서 이 차 랠리 가능성을 대비하자, 뭐 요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퀄컴 씨이오가 뭐 chain value 정상화 되었다. 뭐 그래서 파이브지 네트워크 장비 이 분기 이후 실적은 지속적으로 상승한다 라고 말씀드렸고, 파이브지 장비주가 요즘 계속 언급되고 있는 언택트, 그러니까 뭐 사람들하고의 접촉,
분 전입니다.
사람들하고 뭐 관련주가 좀 뭐 그런 것들이 없어서 수혜주다라고 하면서 실제 수혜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으며, 그 다음에 구글, 넷플릭스 인터넷 속도 낮추는 작업 들어가면서 파이브지 장비 관심을 좀 높여야 된다. 그 다음에 중국, 미국, 국내 연기, 개학 연기입니다. 온라인 개강을 한다. 그래서 통신 인프라 투자가 본격적으로 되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서는 네트워크 장비주 이 분기 이후 실적을 아주 낙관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차이나 모바일, 이 장전 전망이 어제 다 설명드린 내용인데 이제 올라왔습니다. 차이나 모바일 파이브지 기지국 이십삼만 개 입찰을 했는데 화웨이가 오십칠, 지티이가 이십구, 그 다음에 에릭슨이 십이 이렇게 가져갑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화웨이 쪽에 지분, 아, 그, 어, 입찰의 규모가 크기 때문에 어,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가장 큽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어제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칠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바가 있습니다. 케이엠더블유는 지티이하고 관련되어 있고요. 지티이 쪽에 관련되어 있어서 어제 한 사 점 몇 프로, 오 퍼센트 상승한 바가 있습니다. 뭐 그래서 여기에 뭐 지티이 벤더, 케이엠더블유 수행회사 뭐 이렇게 돼 있고, 뭐 미국 쪽은 늘 말씀드렸듯이 어제 장전 전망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스프린트, 티모바일 작업 완료되어서 음, 유치전쟁, 가입자 유치전쟁을 본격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파이브지 투자가 적극적으로 일어날 것이다. 그런 측면에서는 파이브지 긍정적이다 말씀드렸고, 하나금투는, 어, 케이엠더블유 다산 네트워크를 등 뭐 여러가지 파이브지 장비주 집중 매수를 추천한 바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전체적인 제가, 어, 이번 주 오늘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뭐 차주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유가 전망이 긍정적이긴 하지만 이런 내용입니다. 급등을 해서 오늘은 괜찮지만은, 그리고 그 유가 때문에 지금 미증시가 이, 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지만, 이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지만 차주는 실적 발표의 시즌입니다 라는 것과, 두 번째는 차주의 각국 경제정책 추가 발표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그 다음에 감소 추세 이런 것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여전히 변동성이 큰 상황입니다 라고 지금 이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뭐 유가 올라가니까 뭐 좋아, 뭐 하니까 뭐 좋아, 뭐 이는 단순 전망은 필요치 않다라고 언급드린 이유는 뭐냐면, 어, 단순히 좋다 하다가 다음 주에 뭐 안 좋아, 안 됐어 이러면은, 어, 하루에도 뭐 사실 뭐 사십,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라고 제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니까 사십 퍼센트죠. 그런 부분에서 큰 폭이 변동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조심해야 됩니다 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적극적 시장 대응만이 가장 현명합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그 상황에서 뭐 주식이나 주가나 경제나 향후 전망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가 정답이다 라는 것과, 어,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거는 부정이냐 긍정이냐 뭐 이런 부분보다는 구체적인 사월의 실적 발표, 그 다음에 유럽, 미국 확진자 수 변동폭, 추이, 감소 추세, 그 다음에 감소는 언제쯤 나오는지, 그 다음에 각국의 경제 대응, 뭐 부양책 이런 부분에 적극 대응 주목해 주시기를 바란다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어, 부정적인 기사 하나, 긍정적인 내용 하나만으로도 특정 종목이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이십까지 변동폭이 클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자산관리를 철저히 해야 된다.
시작 일 분 전입니다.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뭐 오늘 하루는 긍정적일 것 같습니다. 다만 뭐 긍정적인 게 장 마감이 어떻게 된다 이런 내용하고 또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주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주말에 방송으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